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워해머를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조금 단어가 생소하게 보이시죠? 저는 워해머 생각하면 항상 영어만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영국에서 만들어진 건 맞는데 독일에서 정식 수입한 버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가 독일어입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 제이 외국어가 독일어지만 하나도 모르겠습니다. 그냥 아직도 기억나는 게 das des den das 정도만 기억나는 터라 어, 전혀 모르겠고요. 그렇다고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한번 살펴봤는데, 제가 구매한 건 원래 이건 아니고 어, 초보용 콘텐츠로도 아니면 초보자가 모형에 접근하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또 워해머가 아닐까 하는 생각에 제가 구매한 게 있습니다. 최근에 또 이게 정식 수입하는 업체들이 있고 해서 구하기가 전보다는 훨씬 쉬워진 것 같은데, 어, 그래서 혹시 모형을 접하고 싶고 또 간단하게 도색까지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워해머를 추천하는 의미에서 제가 하나 전에도 한번 뭐 콘텐츠를 다뤘지만 어, 이번에 또 보니까 굉장히 좀 괜찮은 구성의 이 워해머 시리즈가 있어서 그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아마 영문판도 있을 거고요. 이거는 지금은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독일에서 수입해서 판매한 독일판인데, 독일판에 이거는 뭐 거래처 분이 받으셔서 또 이렇게 저한테 판매를 하시면서 다른 제품을 판매하시면서 이것도 샘플도 함께 보내주셨는데, 샘플이라고는 하지만 내용이 상당히 참 어, 충실한 편이고요. 아까 앞에서 런너도 보셨지만 꼭 이렇게 어, 인형 하나 또, 또 사-, 상대되는 인형 두, 그러니까 두 개의 인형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, 또 개인적으로 작업하고 어떤 방향으로 도색할지 고민 중인 또 그 데코인가 하는 그 인형이 여기 또 중간에 갤러리에 나와 있어서 음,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. 어, 본편을 준비 중이라, 어, 준비 중인 또 책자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서서 보여드렸던 샘플에 이어서 이게 본품입니다. 좀 비슷하게 이미지가 그려져 있는 것 같은데 내용물은 조금 차이가 큽니다. 어, 앞에서 본 건, 음, 정확하게 서로 적대관계에 있는 뭐 말을 하나씩 포함하고 또 핸드북이 간단하게 들어있었다 하면, 요건 말 그대로 이제 워해머에 입문하시는 분을 위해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부츠 하나 들어있고, 그리고 방금 살짝 지나간 게 어, 게임판입니다. 그리고 어, 니퍼가 하나 있고, 그리고 다섯 개의 시타델 도료가 들어있고, 또 바닥에 세울 수 있는 스탠드가 이렇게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양쪽 진영에 또 말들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데, 어, 런너에 아직은 붙어 있는 상태고, 저걸 런너에서 떼어내서 조립을 하고 저 시타델 도료를 이용해서 도색을 하고 게임을 진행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게임 방법은 제 동호회 동생 중에 한 명이 어, 아주 이쪽에 매니아라서 잘 알고 있는데, 어, 저는 조금은 좀 방식이 복잡하고 독특하고 또 카드도 뭐 이렇게 가서 게임도 하기도 하고 해서 뭐 재밌기도 하고, 한편으로는 뭐 준비 과정도 상당히 복잡한 것 같은데, 어, 어, 그래도 이쪽에 매니아층이 뭐 저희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뭐 외국은 상당히 큰 매니아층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어, 일종의 보드게임이라 보드판을 놓고 주사위를 던져서 저기 나오는 숫자만큼 뭐 이동을 하거나 근접을 하거나 또 해서 또 이렇게 또 싸움 싸우게 됐을 때 뭐, 뭐 진영을 구축하고 하는 상당히 조금은 많은 공부를 해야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준비 과정도 많고 또 여러 세팅도 많이 해야 되고 그 관련 책자도 보면서 공부도 좀 하면서 해야 되는 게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걸 게임을 꼭 즐기시라는 의미보다도 모형을 만들고 도색을 하고 하는 의미로 접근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. 제가 여러 번 만들어 봤고 또, 어, 만들던 제작기도 이렇게 올린 것도 있는데, 사실 모형 하다 보면 뭐 퍼티 작업이라든지 뭐 접합선 수정이라든지 또 뭐 갈아내고 하는 그런 여러 과정이 있는데, 어, 대단한 게 이 워해머 시리즈는 조립을 하면 거의 손볼 게 뭐 손보시는 분도 있고 한데 거의 없게 단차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감안을 해서 이 조형을 하고 사출을 한 거라서 초보분들이 한번 접해 보시면 상당히 간단히 조립을 하면서 도색까지 함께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조만간에 컨텐츠로 다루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